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아원장쌤입니다. 자, 오늘은 최강의 일머리 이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일 부를 했죠. 이 부 보는 분들은 일 부를 꼭 보고 오시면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고 그 다음에 성장 그 방향을 잡아주는 선아원장쌤이고요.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책은 아마존 베스트셀러이고요. 뉴욕타임스와 워싱턴 포스트 추천 도서입니다. 굉장히 그만큼 인정을 받은 그런 도서이고요. 능력을 두 배로 인정받는 최강의 일머리라는 주제가 어울릴 만큼 정말 일머리에 관한 거라든지, 그 다음에 상사와의 어떤 갈등이라든지 부하와의 어떤 그런 갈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상사나 부하뿐만이 아니고 동료도 있고 뭐 여러 부류의 어떤 관계들이 있죠. 그 관계들에게서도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자, 레이 라운즈 지음, 김나연 옮김, 토네이도에서 나온 이천십칠 년 칠월에 나온 책입니다. 자, 여기는 이 책에는 일머리 법칙이라고 이렇게 팁을 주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제가 이것, 이 팁을 내용, 주는 내용들을 좀 주의 깊게 읽었고요. 그런 내용들을 조금 더 보충해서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머리 법칙에 매일 아침 당당하게 출근하자입니다. 아침잠을 몇 번 포기하, 포기하는 한이 있더라도 당장을 집을, 집을 나서기 전에 끝내야 한다. 자동차 백미러를 보면서 립스틱을 바르거나 건물 로비로, 건물 로비로 달려가면서 머리카락을 대충 빗어내리지는 말 것이라고 합니다. 집에서는 꼭 다 마무리를 하고 출근을 하자는 이야기인 것 같네요. 만약 지각을 했고 서류들이 가방에서 빠져나오기 일보 직전이라 해도 사무실 문 앞 몇 발자국 앞전에 브레이크를 밟자, 급브레이크를 밟으라고 합니다. 크게 심호흡을 하고요. 함께 당신이 좋아하는 노래를, 심호흡과 함께 당신이 좋아하는 노래를 머릿속으로 몇 소절 불러보거나 귀여운 애완동물을 떠올려 보거나 또는 해변에서 보냈던 황홀한 순간들을 되뇌이자 하네요. 여기서는 자기가 좋아, 좋았던 그런 어떤 영상들, 그런 생각들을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귀찮은 회사 일 말고 그 어떤 일이라도 좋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우아하게 문을 열고 들어가 미소를 지어 보이며 활기차게 인사를 건네는 것이다. 좋은 아침입니다 라고 인사를 한다고 합니다. 당신의 동료나 상사는 말보다 보는 것에서 훨씬 더 많은 영향을 받는다라고 하네요. 자, 일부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어, 말보다는 보는 것, 그 다음에 목소리, 목소리보다는 자, 언어가 차지하는 비율은 칠 퍼센트라고 하고요. 목소리가 차지하는 비용은 삼십팔 퍼센트라고 합니다. 나머지 오십오 퍼센트는 행동과 표현이라고 합니다. 표정.
자, 대부분 의사소통은 말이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여기지만, 한다고 여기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합니다. 미국 유씨엘에이 대학의 심리학 명예교수 엘버트 모레이비언, 엘버트 모레이비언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의사소통에서 언어가 차지하는 비율은 칠 퍼센트, 목소리가 차지하는 비율은 팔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오십오 퍼센트는 행동과 표정이라고 합니다. 물론 당신의 입에서 처음 나오는 단어 역시 중요하지 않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 신경과학에서는 타인이 자신의 이름을 불러줄 때 굉장한 효과가 있다고 봅니다. 호명이 될 때, 자, 자기 공명영상법, 엠알아이라고 하죠. 을 활용하여 뇌를 검사했더니 즐거움을 관장하는 부분이 활발히 움직였다고 합니다. 자기 이름을 불러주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겠죠. 자신의 이름은 아이가 처음으로 인지하는 몇 단어 중 하나이기도 하고 연구 결과에 꽤 신뢰도가 간다. 태어나서부터 지금껏 당신이 동료들을, 당신의 동료들은 친구나 가족에게 수천 번이나 제 이름으로, 제 이름을 불렀을 테니까. 지금 아침 당신이, 내일 아침 당신이 그의 이름을 불러, 부른다면 어딘가 모르게 애정이 메아리처럼 전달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동료의 이름을 부르며 그들을 맞이해보자. 다만 너무 지나치거나 아부하듯 부르지는 말 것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말머리의 어떤 최강의 말머리의 팁들이, 법칙들이 있어서 제가 그것을, 어, 중점으로 이렇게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머리 법칙에서 빠르게 스쳐 지나가는 웃음이 필요할 때도 있다라고 합니다. 재빠르게 스치는 웃음의 엄청난 중요성을 폄하하는 것은 아니다. 사실 고객 관리 분야와 같은 특정 업종에서는 즉각적인 미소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네요. 가령 주유소 직원이라든가 식료품 마트 점원 또는 호텔 안내데스크 직원이 영수증을 건네며 심드렁한 표정을 지어 보인 적이 얼마나 있을까. 그런 흔치 않은 기회를 접할 때마다 나는 무심코 이렇게 입을 놀릴까봐 무서워 입술 안쪽을 꾹꾹 꾹꾹 씹어 삼킨 적도 있다. 저기요, 좀 웃으시면 안 돼요 라고 <laughs> 고객을 하는, 하는 고객 관리를 하는 직원이 웃질 않는다면 그건 고객 관리가 아니라 고객 무시가 된다라고 하네요. 굉장히 좋은 그 어떤 지적인 것 같습니다. 자, 내가 컨설팅을 맡았던 한 은행의 지점장은 눈에 띄게 많은 수의 고객들이 타 기관으로 주, 주거래 계좌를 바꾸는 것을 알고 굉장히 골머리를 앓았다고 합니다. 그는 나에게 은행원들의 태도에 대해 엄청난 항의가 들어오고 있다고 했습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더군요. 우리 은행원들은 교육도 많이 받았고 굉장히 유, 유능하단 말입니다. 라고 말했다고 하네요. 마치 자기가 피해자라는 식의 말투에서 명쾌한 대답이 없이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다는 것이 느껴졌다. 나는 일단 그 은행의 계좌, 계좌를 하나 열어보기로 했다. 제일 바쁜 시간대에 점심시간을 골라 은행에 방문해 돈을 예치시키거나 수표를 현금화하는 업무를 보러 가서 차례를 기다리는 동안 은행원들의, 은행원들을 훔쳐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직원들은 고객의 업무를 처리하면서 자신이 교육받은 그대로 금액이 맞는지 확인하거나 금액 현금을 세거나 청약서 양식을 채우는 등 은행 규정에 따라 처리하고 있었다. 은행원들에게 단 한 가지 부족한 점이 있었다면 바로 고객들을 향해 환영의 미소를 짓지 않는다는 것이었다라고 합니다. 맡은 업무가 끝나면 그들은 다음 분이요 하고 소리치는 게 전부였으며 심지어 어떨 때는 고개를 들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 차례가 되었을 때 나는 은행원에게 다가가 눈을 맞추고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좋은, 아, 좋은 아침이네요. 그러자 대답은 담당 은행원은 무덤덤한 목소리로 예, 그러네요 라고 대꾸하며 내가 건네는 질문들에 무표정으로 일관했다. 창구 앞으로 오른쪽 왼쪽을 번갈아가며 지켜보니 다른 고객들의 업무 역시 별다른 문제없이 진행되고 있었다. 하지만 은행원이나 고객들의 얼굴에서 그 어떤 미소도 찾아볼 수가 없었다. 거래가 끝나면 은행원들은 마지막에, 마지막에 중얼거리며 좋은 하루 되세요 라고 하지만 그 말은 인사가 아니라 무조건 좋은 하루를 꼭 보내야만 하는 것처럼 협박처럼 들렸다라고 합니다. 그 이후로도 몇 번이나 다른 은행원에게 업무를 보고 나서야 나는 은행의 문제가 그들에게 만연한 고질병이라는 것을 알게, 발견하게 되었다. 그 이후 은행의 중간관리 담당자에게 함께 일명 미소 짓기 훈련법을 실행했다. 그 훈련법은 정말 미소 짓는 법에 불과했지만 효과는 상당했다. 우리의 훈련이 거듭될수록 고객의 항의는 점점 줄어들었고 은행은 직원들과 고객들 모두에게 기분 좋은 공간을 탈바꿈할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저도 이렇게 책을 읽으면서 많이 웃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이 웃고자 하는 웃음의 어떤 표정을 제가 발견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좀 많이 웃고 여러분에게 다가가려고 애를 쓰고 있다는 것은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앞으로 더 많이 웃고 더 많이 즐겁, 즐거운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자, 씩 웃고 마는 미소도 중요하다. 여기서 일머리 법칙에 씩 웃고 마는 미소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특히나 고객관리 부서에서 근무하다 보면 무조건이라고 하네요. 가끔은 시간적 여유가 없거나 천천히 드러나는 웃음을 지을 필요가 없을 때도 있죠. 이런 경우라면 처음 응대하면서 씩 웃고 업무 도중에 가끔 웃고 마지막 배웅 시에 또 한 번 웃고 이렇게 고객을 응대하면서 사이사이에 재빨리 웃음으로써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시작하면서 웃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웃고 씩 지나면서 웃고 또 마지막에 웃고 이렇게 한번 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당신에게 일어나는 변화도 마찬가지로 크다. 당신을 알지 못하는 고객이나 동료들도 당신을 훨씬 더 대우해 줄 것이다 라고 하네요. 그렇죠. 웃음은 어떻게 인간의 어떤 음, 가장 그 인간다운 그런 게 아닌가, 그런 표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누구에게도 뭐 식물, 동물, 뭐 어느 누구에게도 어느 어느 것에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미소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어떤 중요성들을 여기서 지적을 한 것 같네요. 자, 일머리 법칙 하나 더 있어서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상대가 느끼는 감정을 똑같이 말해보자 라고 합니다. 대부분 화가 나면 이야기를 들려주는 상대가 자신의 분노를 이해해 줄 때까지 계속 이야기한다. 절대 당신이 공감하고 있다는 것을 지나치게 표현하지 말자. 대신 가끔씩 당신이 관찰한 바에 따라 그들이 느끼는 감정을 읊어주자라고 합니다. 당신은 이미 그들이 원하는 바를 준 적이나 다름없다. 바로 당신이 당신의 이해와 공감이다. 동료의 감정에 대해 간간히 언급하는 것만으로도 끈끈한 유대관계를 형성할 뿐만 아니라 대화에서 빠르게 도망칠 수 있다라고 합니다. 타인의 일에 당신의 의견을 첨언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당신의 의견을 피력해야 할 상황이 오기 전까지 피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옆에서 이야기 그런 말이 있죠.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고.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첨언하는 것, 옆에서 이야기 다시 이야기하고 옆에서.